네, 안녕하세요. 무끝입니다. 사실 제가 큰일이 난 게 희귀 형상을 이미 모두 합성해 버려 가지고 이벤트로 주는 영웅무기 형상 확정권을 못 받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예정이 없던 65레벨 리세를 부랴부랴 진행할 예정입니다. 하는 김에 아예 0부터 시작하는 바드 신캐릭도 65 리세가 가능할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겸 하나 섭외했습니다. 물론 버서커는 희귀장판이 여러 장 있어서 8월 2일까지 어느 정도 얻겠지만 바드는 희귀장판이 없기 때문에 보물상자나 합성권으로 얻어도 65레벨을 달성하지 않으면 사실 확정적으로 얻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께 이벤트 기간이 너무 짧은 거 아닌지. 버서커랑 같이 육성은 같이 하는데요. 지하 감옥 외에는 별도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벤트템을 워낙에 많이 주니까 순수히 받은 걸로만 진행 예정입니다. 다행히 희소식이라면 저는 무기 수급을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했었는데 7강화 무기와 방어구를 신규 캐릭에게 기간제로 지급하고 있으니 요투나임 시나리오까지는 일단은 크게 제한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건 모바일로 찍은 62레벨 실크 메이든 캐릭인데요. 공허의 유적 던전이 1시간당 약 7% 정도 획득 가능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8월 2일이 점검날이니 8월 1일까지 본다면 26일이 남았고, 지하 감옥은 월요일 초기화로 이번주 포함해서 총 5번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번주 지하 감옥 모든 캐릭 보내고 56레벨 달성, 공허의 유적을 계속 이 정도가 아마 단기 목표가 될지 싶습니다. 현실상 가능할지 정확하진 않지만 시간 계산을 좀 해봤습니다. 지하던전 1시간을 공허의 유적 1시간이라고 일단 가정을 했고, 그 결과 60레벨을 7월 13일까지 달성하면 65레벨이 이론적으로 가능하겠습니다. 니다벨리르 후반부 퀘스트는 60렙 이상부터 도전 예정인데, 이는 신규 캐릭이라 수집템 및 장비가 부족해서 아마 초반에는 어려워서 지하던전 1시간, 공허의 유적 1시간으로 가정하면 62레벨 구간부터 약 3주가 소요될 예정입니다. 계정 내 5캐릭을 동시에 육성하는 거라서 너무 빡세긴 할 것 같은데 일단 해보겠습니다.
아참, 저는 기존 계정이 있어 함께 진행 예정인데 부계정을 같이 한다는 조건입니다. 물론 치유 캐릭이라 감옥 솔플도 가능은 하겠지만 초반이라 약할 거라 기존 계정 빨이라기보다는 극초반에는 지하 감옥 파티가 낫기 때문에 채용을 했고요. 그나저나 참으로 다행인 게 바드가 원거리 캐릭이라 참 다행입니다. 보스 미는데 원거리가 초반엔 유효해서 득템 겸 야근하고 와서 3시간 정도 자사 켜놓고 쉴 예정입니다. 극초반 보스 어려우면 자사로 몇시간 때우고 경험치 올리고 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23레벨이 되었네요. 오딘은 레벨이 깡패니까요. 한번 빡시게 4주 정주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변동사항 계속 업로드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